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 낭송 김주영 작가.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된다. 관상어 중에 코이라는 신기한 물고기가 있다. 작은 어항에서는 오 센티미터만큼 자라는데 연못 속에선 이십오 센티미터만큼 자라고 강에서는 무려 백이십 센티미터만큼 자란다. 족쇄찬 코끼리 이야기는 혹시 아는가? 덩치 큰 코끼리는 말뚝을 뽑을 만큼 충분히 힘이 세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다. 힘없던 어릴 때 여러 번 실패해봐서 어차피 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다. 우리도 사실 코이, 코끼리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다. 해봐야 소용없다는 생각 속에 갇혀서 나도 모르게 스스로 한계를 정해버리곤 하니까. 그러나 당신도 이미 알고 있듯이 한계를 정해둔 사람들에겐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고, 그럼에도 도전하는 사람들에겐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나이 육십이면 은퇴할 나이인데, 그러나 평생 실패만 하던 커넬 샌더스는 무려 천팔 번의 좌절을 딛고 천구 번째 만에 케이에프씨를 창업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육십오 세였다. 경력도 경험도 너무 없는데 어떻게? 그러나 평생 패션만 공부한 김소희 셰프는 서른 살에 생전 처음 요리에 뛰어들었고 결국 오스트리아 최고 요리사가 됐다. 가진 것 없는 평범한 사람이 뭘? 그러나 자수성가 사업가 김승호대표는 슈퍼마켓 코너에서 김밥 장사로 사업을 시작해 사천억대 자산을 가진 슈퍼리치가 되었다. 왜 누군가는 안 된다는 한계를 먼저 생각하고 왜 누군가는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까? 철학자 니체가 칭송했던 대문호 괴테가 살면서 항상 되뇌었다는 마음의 주문이 있다. 내가 그걸 간절히 원한다. 그가 인생에서 수많은 성취를 해냈던 힘은 바로 여기에 있었다.
하겠다고 생각해야 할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른다. 그러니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라는 불가능을 단정짓는 질문 대신 그렇게 살기 위해 지금 무엇을 하면 좋을까라는 가능성에서 시작한 질문을 던져보자. 어제는 디자이너였다가 서른에 처음 개발을 배워서 서른셋인 지금 개발자로 일한다는 여성을 만났다. 늦었다는 사람 따로 있고 그냥 해버리는 사람 따로 있고 그 둘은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산다. 우리는 결국 자신이 생각한 대로 말한 대로 살게 된다. 당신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행복하게, 이왕이면 근사하게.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시 김종원.